여기 매일같이 심한 괴롭힘을 당하던 한국인 피를 가진 혼혈인 여성이 있습니다. 이 여성의 어머니는 이 일을 알고 학교에서 주최하는 행사에 참여해 엄청난 일을 벌이고 있는데요. 과연 이 여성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길래 프랑스의 유명 학교에서 이런 소동이 일어났을까요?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리입니다. 저는 프랑스 리옹의 외곽 지역에서 자랐어요. 이 지역은 인종차별이 심각한 곳으로 유명합니다. 리옹은 세계적으로도 아름다운 도시로 알려져 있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다양한 문제가 숨어 있답니다. 제가 자란 곳은 리옹의 외곽에 위치한 베니시웨라는 지역이에요. 이곳은 역사적으로도 이민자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인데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살며 독특한 문화적 융합이 이루어졌죠. 거리 곳곳에는 다양한 나라의 음식점과 상점들이 자리 잡고 있어 작은 세계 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을 주곤 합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빈곤과 실업률이 높은 지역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많은 주민들이 일상생활에서 큰 도전에 직면하고 있죠. 베니시외의 주거 환경은 주로 아파트 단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규모 주택 단지가 밀집해 있는 곳이에요. 이곳에서 자란 아이들은 다양한 문화를 접하며 성장할 수 있지만 그만큼 문화적 차이로 인한 갈등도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학교에서는 인종차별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곤 하죠. 여러 문화와 배경을 가진 아이들이 함께 어울리며 자라지만 그 과정에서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기도 해요. 어릴 때부터 저는 혼혈아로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제 외모가 다른 아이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자주 놀림을 받았죠. 초등학교 시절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놀다가 한 아이가 다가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너는 왜 눈이 그렇게 작아? 우리랑 다르게 생겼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서러웠어요. 그 아이는 친구들에게 저를 가리키며 비웃기까지 했죠. 쟤네 엄마가 한국인이래. 그래서 저렇게 생겼나 봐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너무 속상했어요. 외모 때문에 학교에서 소외감을 느끼는 일이 잦았죠. 또 한 번은 학교 급식 시간에 있었던 일이에요. 엄마가 싸주신 김밥을 먹고 있었는데 친구들이 이게 뭐야? 냄새 나잖아. 라며 피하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 음식을 싸가는 것이 두려워졌어요. 친구들이 제 도시락을 보고 놀리기라도 할까봐 늘 걱정했죠. 언어 문제도 있었어요. 집에서는 한국어와 프랑스어를 같이 사용했지만 학교에서는 프랑스어를 써야 했어요. 가끔 한국어 억양이 섞여 나올 때마다 친구들이 너희 집에서는 왜 이상한 말을 해? 라고 물을 때마다 당황스러웠어요. 문화적 차이도 저를 힘들게 했어요.
프랑스 친구들이 생일 파티에 초대했을 때 저는 한국식 예절을 지키려다 오히려 어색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어요. 한 번은 친구 집에서 한국식으로 신발을 벗고 들어가자 친구의 부모님이 당황하며 왜 신발을 벗니? 라고 물으셨던 적이 있어요. 그때 너무 창피했어요. 가정 내에서도 갈등이 있었어요. 엄마는 한국 문화를 유지하려 했고 아빠는 프랑스 문화를 강조했어요. 저는 어느 쪽 문화를 따라야 할지 고민하게 되었죠. 엄마는 저에게 한국 음식을 자주 해주셨지만 저는 가끔 프랑스 음식이 더 먹고 싶었어요. 이런 갈등 때문에 엄마와 자주 다투기도 했죠. 어릴 때부터 저는 혼혈아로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와 동시에 미술에 대한 소질도 일찍부터 발견하게 되었죠. 저희 집에는 항상 그림들이 걸려 있었어요. 엄마는 한국 전통 그림을 자주 보여주셨고 아빠는 프랑스 인상파 그림을 사랑하셨어요. 자연스럽게 저는 두 나라의 미술을 모두 접할 수 있었죠. 제가 여섯 살 때 엄마가 사주신 작은 스케치북을 가지고 놀면서 저는 스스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고 그때 엄마가 저의 재능을 알아보셨죠. 마리, 너 정말 그림에 소질이 있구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학교에서도 미술 시간은 저에게 가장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한 번은 미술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리, 너는 그림을 정말 잘 그리는구나. 앞으로도 열심히 연습하면 훌륭한 예술가가 될 수 있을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예술가가 되겠다는 꿈을 꾸게 되었죠. 그림을 잘 그리는 저의 재능을 알아본 부모님은 저를 프랑스의 명문 미술학교에, 미술학교에 보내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여 주셨습니다. 특히 엄마의 노력은 정말 컸어요. 엄마는 저의 재능을 꽃피우기 위해 끊임없이 지원해 주셨죠. 어느 날 저녁 부모님은 저를 불러 앉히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리, 너의 그림 실력을 더 발전시키기 위해 좋은 학교에 보내고 싶단다. 프랑스에는 훌륭한 미술학교가 많아. 우리가 너를 위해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게. 그때 저는 부모님의 진심 어린 말을 듣고 큰 감동을 받았어요. 엄마는 제가 좋은 학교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많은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먼저 엄마는 프랑스 명문 미술학교인 에콜 데 보자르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하셨어요. 학교의 입학 요건부터 필요한 서류, 그리고 포트폴리오 준비까지 꼼꼼하게 알아보셨어요. 매일 밤늦게까지 자료를 찾아보시고 정리해 주셨죠. 또한 엄마는 저를 위해 다양한 미술 재료를 준비해 주셨어요. 엄마는 한국 전통 미술과 서양 미술을 접목한 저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마리, 너는 한국과 프랑스 두 문화를 가진 특별한 사람이야. 이 두 가지 문화를 그림에 담아내면 더 훌륭한 작품이 나올 거야 라고 말씀하시며 저에게 용기를 주셨습니다. 엄마는 저의 포트폴리오 준비도 도와주셨습니다. 매일 저녁 저는 엄마와 함께 그림을 그리며 다양한 아이디어를 나누었어요. 엄마는 제가 그린 그림 하나하나에 조언을 해주시고 더 나은 작품이 될 수 있도록 항상 격려해 주셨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보면 어떨까? 여기 색깔을 조금 더 밝게 해보는 게 좋겠어. 엄마의 세심한 조언 덕분에 저는 점점 더 실력이 늘어갔습니다. 엄마는 또한 제가 다양한 예술 전시회와 미술관을 방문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프랑스 곳곳의 유명한 미술관을 찾아다니며 다양한 작품을 감상하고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셨어요. 특히 루브르 박물관을 방문했을 때 엄마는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리, 여기서 많은 것을 보고 배워. 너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이 필요하단다. 서류 준비 과정도 쉽지 않았지만 엄마의 지원 덕분에 모든 과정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엄마는 지원서 작성을 도와주시고 저의 그림을 정리하여 포트폴리오로 만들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어요. 서류 준비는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엄마의 도움으로 모든 것을 차근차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학교 발표 날이 다가왔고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엄마와 함께 이메일을 열어본 순간 합격 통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꿈에 그리던 미술학교에 입학하게 되다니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죠. 엄마는 저를 꼭 안아주시며 마리, 정말 잘했어. 너는 해낼 줄 알았어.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저는 엄마의 큰 노력과 지원 덕분에 프랑스의 명문 미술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새로 들어간 명문 미술학교에서도 친구들이 인종차별을 할까봐 두려웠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설레는 마음과 동시에 걱정이 앞섰습니다. 이전 학교에서 경험했던 차별과 놀림이 다시 반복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첫날 학교에 도착한 저는 낯선 환경과 낯선 얼굴들 속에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교실에 들어설 때마다 친구들이 저를 어떻게 볼지 걱정이 되었어요. 특히 한국인 어머니를 둔 혼혈이라는 이유로 또다시 차별을 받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죠. 미술 시간에도 저의 작품을 친구들이 어떻게 평가할지 걱정스러웠어요. 제 문화와 정체성이 담긴 그림들이 친구들에게 이상하게 보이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죠. 친구들이 작품을 보며 비웃거나 무시할까봐 겁이 났어요.
그러나 저는 어머니의 말을 떠올리며 용기를 내보기로 했어요. 어머니는 항상 너는 한국과 프랑스 두 문화를 가진 특별한 사람이야. 이건 약점이 아니라 강점이란다라고 격려해 주셨죠. 저는 이 말을 마음에 새기며 자신의 정체성을 당당히 드러내기로 결심했어요. 첫 미술 수업에서 친구들에게 제 작품을 소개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작품의 의미와 자신이 겪은 경험들을 이야기했지만 다행히 친구들은 진심으로 작품을 감상하고 존중해 주었어요. 저는 조금씩 자신감을 되찾기 시작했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점차 나아졌어요. 그런데 그때 한 동양인 친구가 다가와 먼저 인사를 건넸어요. 놀랍게도 그녀는 한국인이었어요. 안녕, 나도 한국에서 온 유학생이야. 내 작품 정말 멋지다. 라고 말하며 웃어주었어요. 그녀의 이름은 지혜였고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았죠. 지혜는 밝고 친절한 성격으로 금방 많은 친구들과 어울리게 되었고 저는 그런 지혜를 보며 용기를 얻었어요. 지혜와 저는 곧 친해졌어요. 점심시간마다 함께 어울려 한국 음식을 먹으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죠. 지혜는 한국에서의 생활과 문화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고 저는 프랑스에서의 경험을 나누며 서로를 이해하게 되었어요. 지혜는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너는 혼혈이지만 그게 너의 강점이야. 두 문화를 모두 이해할 수 있는 넓은 시야를 가졌잖아 라고 말해주며 자신감을 북돋아 주었어요. 지혜 덕분에 저는 자신 있게 한국인의 피가 흐른다는 것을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지혜와의 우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죠. 지혜는 항상 저에게 용기를 주고 제가 자신의 문화를 당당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저는 지혜 덕분에 학교 생활이 점점 더 편해졌고 제 작품에 더 많은 자신감을 갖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큰 문화 행사가 열리게 되었어요. 각국의 학생들이 자신들의 문화를 소개하는 자리였고 저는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부스를 맡게 되었죠. 엄마는 이 행사를 준비하는데 큰 도움을 주셨어요. 엄마는 한국 전통 의상과 음식, 그리고 다양한 전통놀이 도구들을 준비해 주셨죠. 행사 당일 엄마는 한복을 입고 학교에 오셨어요. 엄마는 한복의 아름다움을 친구들에게 보여주며 한국의 전통과 문화를 설명해 주었어요. 하지만 그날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엄마가 준비한 한국 음식들이었어요. 엄마는 김밥, 떡볶이, 잡채, 불고기 등 다양한 한국 음식을 준비하셨고 이를 친구들에게 선보이기로 했죠.
엄마는 행사 시작 전에 음식들을 정성껏 준비하셨어요. 김밥을 예쁘게 말고 떡볶이는 적당히 매콤하게, 잡채는 야채와 고기를 고루 섞어 맛있게 요리하셨어요. 저는 엄마가 준비하는 모습을 도우며 그녀의 열정과 정성을 다시 한번 느꼈죠. 엄마, 정말 고마워요. 친구들이 이 음식을 좋아해 줄까요? 저는 물었고 엄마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어요. 물론이지, 마리. 한국 음식의 매력은 누구나 반할 수밖에 없단다. 행사가 시작되자마자 엄마가 준비한 부스에는 많은 학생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친구들은 처음 보는 한국 음식을 신기해하며 하나둘씩 맛보기 시작했죠. 엄마는 능숙하게 친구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며 각각의 음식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어요. 이건 김밥이라고 해요. 한국에서는 피크닉이나 소풍 갈 때 자주 먹는 음식이랍니다. 이 떡볶이는 쌀떡으로 만든 매콤한 음식이에요. 한번 먹어보세요. 매운맛이 매력적일 거예요. 친구들은 엄마의 설명을 들으며 한국 음식을 맛보았고 그 맛에 반해버렸어요. 이거 정말 맛있다. 더 먹어도 될까? 떡볶이가 정말 매콤한데 계속 먹게 돼요. 친구들은 엄마가 만든 음식을 칭찬하며 더 많은 음식을 맛보고 싶어 했어요. 특히 김밥과 떡볶이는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친구들은 저에게 와서 너희 엄마가 만든 음식 정말 최고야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어요. 행사 내내 엄마의 부스는 인기가 폭발적이었어요. 많은 학생들이 한국 음식을 맛보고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했죠. 엄마는 지친 기색 없이 웃으며 모든 친구들에게 친절하게 음식을 나누어 주셨어요. 저는 엄마의 모습을 보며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느꼈어요. 엄마 덕분에 저는 자신감을 얻었고 친구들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었죠. 행사가 끝난 후 많은 친구들이 저에게 다가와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알고 싶다고 말했어요. 저는 그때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꼈죠. 엄마의 도움과 지혜의 우정 덕분에 저는 자신감을 갖고 학교 생활을 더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 미술학교에 다니던 어느 날 우리는 가족이라는 주제로 그룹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각자의 가족을 그림으로 표현해야 했는데 저는 한국인 어머니와 프랑스인 아버지를 그리기로 했죠. 그림 속 어머니는 집에서 종종 하시는 김치를 담그는 모습을 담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 그림을 본 친구들은 이해하지 못했어요. 너희 엄마는 왜 이상한 냄새 나는 음식을 만들고 있어?
친구 중 한 명이 물었어요. 저는 당황했지만 설명하려고 노력했어요. 이건 한국의 전통 음식인 김치야. 우리 집에서는 자주 먹는 중요한 음식이야. 하지만 친구들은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웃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그 후 우리는 작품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제가 어머니가 김치를 담그는 모습을 그린 그림을 발표했을 때 친구들은 또다시 놀림을 시작했어요. 왜 이상한 냄새 나는 음식을 그린 거야? 그냥 평범한 음식을 그릴 수는 없었어? 그 말에 저는 크게 상처를 받았죠. 그때 한 친구가 손을 들며 말했어요. 나 작년에 한국에 놀러 갔다가 김치를 먹어봤어. 처음엔 냄새가 강해서 놀랐는데 먹어보니 정말 맛있더라. 이 말을 들은 친구들은 놀란 표정으로 그 친구를 쳐다보았어요. 정말? 김치가 그렇게 맛있어? 다른 친구가 물었죠. 응, 정말 맛있었어. 특히 고기와 함께 먹으니까 더 맛있더라. 그 친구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이야기를 듣고 있던 친구들의 태도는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면 한번 먹어보고 싶다. 어떻게 만드는지 알고 싶어. 친구들은 점점 김치에 대해 흥미를 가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 친구의 말에 힘입어 김치의 맛과 한국 음식의 매력을 더 열심히 설명할 수 있었죠. 친구들은 김치뿐만 아니라 다른 한국 음식에 대해서도 궁금해했고 한국 문화 전반에 대한 호기심이 커져갔어요. 어느 날 미술 시간 후에 친구 몇 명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마리, 내가 말한 김치 외에도 한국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 한식은 정말 맛있다고 들었어. 내 엄마가 다른 음식도 만들어줄 수 있어? 친구들의 물음에 저는 기쁘면서도 놀랐어요. 그때 지혜도 옆에서 거들었죠. 맞아, 한국 음식 클래스 같은 거 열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 집에 돌아와서 저는 엄마에게 친구들의 이야기를 전했어요. 엄마, 친구들이 한국 음식에 관심이 많아요. 엄마가 학교에서 한국 음식 클래스를 열어주실 수 있을까요? 엄마는 놀란 표정을 지으셨지만 곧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어요. 물론이지, 마리. 친구들에게 한국 음식을 소개하는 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 그리하여 한국 음식 클래스 준비가 시작되었어요. 엄마는 메뉴를 선정하고 필요한 재료를 준비하기 시작하셨어요. 김밥, 불고기, 잡채, 떡볶이 등 친구들이 쉽게 접할 수 있으면서도 맛있는 음식을 선택하셨죠. 저는 엄마와 함께 한인마트를 돌아다니며 신선한 재료를 구입했어요.
엄마는 재료를 고르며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맛을 고려해 조리법을 설명해 주셨어요. 드디어 한국 음식 클래스 날이 다가왔어요. 학교 식당은 클래스 준비로 분주했죠. 친구들은 기대에 찬 얼굴로 하나둘씩 모여들었죠. 엄마는 먼저 김밥 만드는 법을 설명하셨어요. 김밥은 한국에서 피크닉이나 소풍 갈 때 자주 먹는 음식이에요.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만든답니다. 엄마는 재료들을 하나씩 소개하며 김밥을 만드는 과정을 시연하셨어요. 친구들은 눈을 반짝이며 집중해서 엄마의 설명을 들었죠. 직접 김밥을 말아보는 시간도 가졌는데 친구들은 자신이 만든 김밥을 자랑스러워했어요. 이거 내가 만들었어. 맛있을 것 같아. 다음은 불고기 시간이었어요. 엄마는 불고기 양념의 비법을 설명하며 고기를 재우는 방법을 보여주셨죠. 이 양념이 고기에 배어들어야 불고기가 맛있어져요. 시간이 지나면 더 맛있답니다. 친구들은 불고기를 재우며 직접 고기를 볶아보기도 했어요. 와, 이 향기 정말 좋아. 빨리 먹어보고 싶어. 잡채와 떡볶이도 많은 인기를 끌었어요. 특히 떡볶이의 매콤한 맛에 친구들은 놀라면서도 즐거워했죠. 이거 매운데 계속 먹게 돼. 떡볶이 진짜 맛있다. 한국 길거리 음식 중 최고라는 게 이해가 돼. 클래스가 끝난 후 친구들은 저와 엄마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어요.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 한국 음식이 이렇게 다양하고 맛있을 줄 몰랐어. 마리, 내 엄마 덕분에 한국 문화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됐어. 정말 고마워. 엄마도 기뻐하며 친구들에게 인사하셨어요. 여러분이 한국 음식을 즐겁게 배워줘서 저도 정말 행복해요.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세요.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와 엄마와 함께 하루를 되돌아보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엄마, 정말 감사해요. 친구들이 한국 음식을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어요. 엄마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어요. 마리, 너 덕분에 친구들에게 한국 문화를 소개할 수 있어서 나도 정말 기뻤단다. 앞으로도 우리가 가진 문화를 자랑스럽게 여겼으면 좋겠어. 저는 엄마의 말을 들으며 더욱 자신감을 갖게 되었어요. 학교에서 친구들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한국 문화에 대해 더 많이 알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엄마의 사랑과 지혜 덕분에 저는 자신의 문화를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게 되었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졌어요. 이제 저는 한국과 프랑스 두 문화를 가진 특별한 존재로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아름다움을 전하고 싶어요. 오늘은 프랑스에서 온 마리의 사연을 들어보았는데요. 혼혈인이라는 이유로 차별을 견뎌내고 이제는 학교에서 잘 지내고 있는 모습을 보니 너무 대견스럽네요.
처음에는 혼혈이라는 이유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용기를 내어 친구들에게 한국 문화를 소개하고 이해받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이 있었을지 짐작이 갑니다. 이제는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고 자신의 정체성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모습을 보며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그녀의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저희 감동마켓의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